어, 이재명이 예전 선거법 사건 당시 판사들에게 미리 손을 써놓았다라는 이재명 측근의 육성 파일도 제이티비씨 뉴스를 통해 공개된 바 있습니다.
대장동 사건의 또 다른 한 축엔 사법거래 의혹도 있습니다. 대법원 로비 정황을 얘기하는 녹취를 입수했습니다.
대법원 라인 우리한테 싹 있어. 우리, 우리도 대법원 하잖아. 그동안에 작업해놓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감정 이렇게 그 표결을 한 모양 잘 객관적으로 이렇게 바닥에 잡힌 것 같네. 칠월 십육일 날 결과 나온 모양이에요. 만약에 저 아닌 것 같고 할 때 워낙.
이재명 경기도지사 시절 손을 써놓았던 판사는 누구입니까? 일부 정치검사, 나쁜 판사와 결탁하고 부당거래를 하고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저의 증거 공개가 오늘 마지막은 아닐 겁니다. 죄 지은 자에게 벌을 내린 법원을 탄핵으로 무력화시키겠다고 협박하고 대통령이 되면 재판을 받지 않는다는 오직 한 사람만을 위한 반민주 독재 법안을 만들겠다는 민주당은 이미 이성을 잃었습니다. 지금의 민주당의 모습은, 이런 어이없는 모습은 우리가 알던 민주당의 모습도 민주당 다음도 아닙니다. 이런 비상식적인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의 있습니다 라고 소리치는 의원이 한 명 없습니다. 담벼락에 욕할 양심도 없는 현재 민주당 의원들에게는 상식을 기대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당에 남아 계신 상식적인 동지들의 행동하는 양심을 기대합니다. 정치는 정치인이 하는 것 같지만 결국 국민이 합니다. 아직 시간은 남았습니다. 감사합니다.